경기도 해양수산자원연구소가 도내 굴 생산량 회복을 위해 실시한 개체굴 수하식 양식시험에 성공했다고 이십사일 밝혔습니다. 도해양수산자원연구소는 지난해 유월부터 전남산 어린 개체굴 오십육만 마리를 화성시 국화도 인근 바다어장 내체롱에 넣어 기초 양식시험을 진행했고 그 결과 입식 초기 약 일 그램에 불과했던 개체굴이 약 칠 개월 만에 출하 크기인 팔십 그램까지 성장했으며 생존율도 칠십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습니다. 그동안 김 생산지 대부분은 김이 자라지 않는 고수온기 여름철에는 양식에 사용되지 않아 어장 이용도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었습니다. 김봉현 경기도 해양수산자원연구소장은 올해에는 기존 시험어장 외 두 곳을 더 추가해 시험을 진행할 계획이다. 생존율 향상과 경제성 분석, 평가 등을 통해 개체굴이 경기바다의 주요 양식 품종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